세월이 만들어낸 여유와 품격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만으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이에게 60대라는 숫자는 오히려 멋을 더하는 시간일 뿐이죠. 오늘 소개할 스타일들은 바로 그런 순간들을 위해 일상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세련됨을 느낄 수 있는 60대 남성만의 특별한 룩입니다. 하얀 터틀넥을 입는 순간 단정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청바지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일상 속에서도 세련된 여유를 느낄 수 있죠. 특히 요즘 트렌드인 볼륨 스니커즈를 신으면 걷는 순간마다 경쾌함과 함께 은은한 멋이 더해져 자연스럽게 스타일이 살아납니다. 두툼한 굽 덕분에 키가 조금 커 보이는 효과도 있어 자신감까지 한층 올라갑니다. 또한 살짝 여유 있는 터틀넥 실루엣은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 나이 듦에도 어울리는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도 자신만의 스타일과 여유를 느끼게 해주는 60대 남성을 위한 특별한 한 벌입니다. 짙은 네이비 코트와 그레이 더블 수트, 이 조합은 단순한 정장을 넘어 세월이 만들어낸 깊은 멋과 여유를 느끼게 해줍니다. 젊은 감각과는 다른 나이만이 줄 수 있는 차분한 색기와 품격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죠. 특히 마른 체형보다는 표준 체형이나 살짝 여유 있는 체형의 남성에게 더 어울리는 더블 수트는 몸을 한층 당당하고 안정감 있게 만들어 줍니다. 여기에 오프 화이트 터틀넥을 살짝 매치하면 공식적인 느낌을 벗어나 부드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이나 특별한 날 조금 더 멋을 내고 싶은 순간에 이 코디는 단순한 옷차림을 넘어 자신감과 품격을 동시에 전해주는 특별한 선택이 됩니다. 카키 블루종과 데님 온 데님, 강인한 남성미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조합입니다. 단단하고 묵직한 카키 색감이 편안한 데님과 만나 50대 60대 남성만이 보여줄 수 있는 깊이 있는 멋을 완성하죠. 발끝에는 품격 있는 태슬로퍼를 매치해 거친 느낌만 남지 않도록 균형을 잡았습니다. 이 코디는 격식 있는 자리보다는 여유로운 휴일의 제격입니다. 편안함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세련됨을 드러내는 나이 듦이 주는 여유와 멋을 담은 스타일입니다. 봄이 되면 문득 입고 싶은 색, 바로 핑크입니다. 이탈리아의 멋쟁이 어르신 알레산드로처럼 핑크 깅엄 체크 셔츠를 네이비 팬츠와 초록 가디건, 짙은 갈색 로퍼와 매치하면 전통적인 traditional 스타일의 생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핑크라고 하면 보통 그레이나 블랙과 매치하기 쉽지만 의외로 이렇게 컬러풀하게 조합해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특히 나이를 거듭한 50대 60대 남성일수록 얼굴 주변을 밝게 해주는 색상이 잘 어울리므로 과감하게 시도해 보는 것도 멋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월이 만든 여유와 자신감 속에서 핑크 한 장으로 봄날의 생기를 더해보세요. 체스터 코트는 이미 많은 사람에게 익숙한 아이템이지만 50대, 60대 남성에게는 더블 체스터 코트가 훨씬 특별한 선택이 됩니다. 단순히 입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러운 중후함과 성숙한 멋을 더해주고 흔히 볼 수 있는 스타일과 차별화할 수 있죠. 이번 스냅에 등장한 것은 이탈리아 밀라노의 알바자르 오너 리노 이엘루찌 씨. 그는 코트와 재킷을 중심으로 한 전통적이면서 세련된 traditional 스타일을 즐깁니다. 체크 무늬 수트에 더블 체스터 코트를 매치하거나 더블 재킷과 슬랙스에 코트를 더하는 등 그의 코디는 나이 들수록 더욱 어울리는 우아함과 현대적 감각을 보여줍니다. 세월이 준 여유와 품격 속에서 더블 체스터 코트는 60대 남성의 wardrobe에 꼭 필요한 특별한 한 벌입니다. 입는 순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자신감과 고급스러움은 그 어떤 액세서리보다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올해는 조금 넉넉한 실루엣이 트렌드입니다. 와이드한 팬츠로 평소와 다른 코디 감각을 즐기는 것도 멋진 선택이죠. 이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한 이는 이탈리아의 패션 아이콘 알레산드로 스쿠알치 씨. 평소에는 tapered 화이트 팬츠를 즐겨 입지만 이번에는 루즈에 가까운 와이드 화이트 팬츠를 선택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중후함 덕분에 넉넉한 핏조차 세련되게 느껴집니다. 코디는 그레이 트렌치 코트와 베이지 터틀넥으로 모던하게 구성하고 발끝에는 약간 장난기 있는 스니커즈를 매치해 와이드 팬츠와 완벽한 균형을 맞췄습니다. 또한 트렌치 코트의 라펠도 넓게 선택해 전체적인 실루엣을 살리는 세심함까지, 이렇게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나이든 남성만의 여유와 품격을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와이드 팬츠와 트렌치 코트, 터틀넥과 스니커즈가 만들어내는 여유로운 조화 속에서 60대 남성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스타일을 경험해 보세요. 레더 요크가 돋보이는 아메리칸 스타일 베이지 다운 베스트는 남성미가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지재킷과의 조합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지재킷과 청바지를 함께 입으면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죠. 이럴 때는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 경쾌하게 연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발끝에는 흔한 부츠 대신 브라운 태슬 로퍼를 선택했습니다. 부츠와는 다른 세련되고 부드러운 품격이 느껴지면서 전체 코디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60대 남성에게 어울리는 이 스타일은 여유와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조합입니다. 다운 베스트와 지재킷, 화이트 팬츠와 로퍼가 만들어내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일상 속에서도 품격 있는 남성미를 느껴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스타일을 잊지 않는 남성을 위한 여름 휴일 코디, 블루 셔츠와 치노 쇼츠의 조합입니다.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컬러감이 주는 시원한 분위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발끝에는 그레이 데크 슈즈를 선택해 전체적인 밝은 톤에 여유로운 포인트를 주고 목에는 빨간 스카프를 둘러 살짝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단순한 캐주얼 속에서도 디테일이 살아나죠. 여기에 오른손에는 실버 뱅글, 왼손에는 브라운 가죽 시계를 더해 코디와 어울리는 소품 선택으로 세련된 멋을 완성했습니다. 60대 남성에게도 스타일과 편안함, 그리고 작은 디테일까지 챙길 수 있는 여름 휴일 룩, 여유와 자신감이 느껴지는 하루를 선물해주는 특별한 조합입니다. 캐주얼한 분위기의 데님 재킷, 화이트 진, 스니커즈 조합. 편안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여유가 느껴지는 코디지만 때로는 조금 더 세련된 포인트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효과적인 아이템이 바로 패턴 스카프입니다. 스냅처럼 고급스러운 패턴의 스카프를 목에 둘러 데님 재킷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단순한 캐주얼 코디가 멋스러운 어른의 스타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로 캐주얼함 속에서도 품격과 세련됨을 동시에 살릴 수 있고 얼굴 주변이 밝아져 생기까지 더해주죠. 60대 남성에게 어울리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캐주얼, 이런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조금 외출하거나 반려견과 산책할 때 어깨에 힘주지 않고 편안하게 입는 스타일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추천하는 아이템이 바로 화이트 터틀넥 니트입니다. 목까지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따뜻함을 유지하면서 단독으로 입어도 자연스럽게 멋스러움을 살릴 수 있죠. 니트는 하이 게이지보다는 middle low gauge의 살짝 도톰한 소재가 캐주얼하면서도 여유 있는 느낌을 줍니다. 바지는 약간 캐주얼하고 활동적인 청바지, 발끝에는 성숙한 분위기를 살리는 사이드 고어 부츠를 매치하면 완벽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에도 품격과 편안함을 동시에 담아낸 60대 남성의 주말 룩. 자연스럽게 흐르는 여유와 세련됨 속에서 일상의 소소한 순간조차 특별하게 만들어 줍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 컬러 하나, 소재 하나까지 신경 쓴 선택이 모여 자연스러운 멋과 여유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삶의 순간마다 자신만의 품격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60대 남성을 위한 스타일의 힘이며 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행복입니다.